도수가 안 적혀있네? 챙겨. 안 마시고 못 해먹겠지. 들어왔지? 당기고 당기고 팍팍 당기고 한 번 더 당겨. 나갑시다요. 안돼. 당겨. 됐지요. 안에 뭐가 있길래? 열렸다. 열어. 팍팍 열어. 문 여는 게임이야. 반짝반짝. 이쪽이야? 에? 에? 어이쿠야. 열고 스위치를 띵. 문 닫고 내려갑니다요. 올라갑니까? 에에 에에. 우와, 엘리베이터가 멈췄다. 나 갇혔어. 갇혔다고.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아, 왼쪽? 안돼. 와, 뭔가 오고 있다. 우와, 미쳤어. 아, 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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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우와, 왔다 왔다 왔다. 아유, 오지 말란 말이야. 저리 가란 말이야. 와, 떨어진다. 왜 자꾸 해방질이야. 아휴, 살아있다. 위쪽으로 왜 안 떨어지는 걸까? 안 되고 쭉쭉쭉쭉쭉쭉쭉쭉 당기고 내려오세요. 헐. 팍팍 당겨. 내려와. 반응이 없대요.
다 됐지? 떨어진다. 빠이. 살아있다. 난 죽지 않는다. 나가자. 열어. 에, 오, 오, 어. 빨간색? 아니, 뭔데 이거? 뭐야 이거? 무시해버려. 문이 열려있다. 헐. 어. 아, 돌아왔다. 이거를 열면은 안에 뭐가 있길래? 열어 빨리. 아무것도 없고. 아하. 와, 쥐새끼. 검은 물질. 와, 술이야 술. 우와, 많다. 363 363. 당겨. 뭐랍쇼? 왜 응답이 없지? 열렸지? 363. 누구야?
Talk to me. Why won't you talk to me?
3 6 3. 됐지? 이걸로 끝. 잠겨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했지? 이 반응이 없지? 아무것도 없잖니? 왜 그래? 귀찮게. 없잖니? 왜 반응이 없지? 왜 안 열리는 거야 이거? 어휴. 또 쥐새끼야?
불 켜? 다 켜버려. 열렸지? 왜 안 열리지 저거? 아무것도 없는데. 다 집어넣고 닫고 닫고. 반응이 없지 이거. 야, 이거 왜 그래 이거. 아! 아! 발로팡! 에이. 조심해서 조심해서 조심해서.
You promised.
누구야? 대체 누구야? 마눌님? 떨어진다. 우와. 몇 번이야? 853 8 5 3. 오케이. 에이치. 밀어. 확 밀어버려. 떨어진다. 우왕. 조심해서 천천히 열고. 여보세요?
This solves nothing. It never has. It never will.
몇 번이지? 8 3 5 4 3 5 4. 끝. 떨어진다. 와뿌. 와우. 내 전화기. 내 허리, 내 골바가지. 아, 일났지?
You deserve this. All of it. All of it. All.
전화기가 녹는다. 와, 손가락이야.
I needed something to add the, how should I put it, final touches. A finger. I needed a finger. Chopped it off, easier than sawing a leg. Washed it, dried it in an oven. Fell asleep, almost burned it. Will I manage to pull this off?
허, 미쳤다. 손가락으로 카키 카키. 와, 하나 남았지? 왼쪽으로 빵. 와, 냅둬. 무시해버려. 다 필요 없어. 뭐하는 생명체야 이거. 뿌용. 뭐예. 아, 잠겨있다. 와, 쥐새끼가 바글바글. 야야야, 빨리 해. 빨리 하란 말이야. 열란 말이야. 왜 안 열리는 거야? 아, 무시해봐, 무시해봐. 열란 무시해봐. 우와, 예. 와, 쥐가 무제한으로 와, 바글바글. 미쳤군. 열리지? 안 열린다? 여기야? 나보고 어쩌라고. 열렸다. 와. 와, 벌레야 벌레. 와, 바퀴벌레. 우유. 와, 이제 튀어. 네, 그치? 와와와와와와와. 열어. 왜 잠겨 있는 걸까? <laughs> 안녕. 헐. 아.
You mind explaining this to me?
어, 쥐새끼.
I know what it is. Care to tell me how it got in my workshop?
아이, 더러워라.
Stop lying! We both know it couldn't have gotten there on its own.
열려. 됐고. 왼쪽, 오른쪽. 문 열고 문 닫고 문 열고 문 닫고. 창문 펑. 아니야. 에이, 나올 거야? 점프. 어휴, 아이 더러워라. 불빛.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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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당기고 열고. 이쪽이었지. 열어. 와우. 예, 호이. 안녕. 호이. 열어. 안해. 또 열고. 열어 빨리. 와, 다 녹아내렸다. 아우, 와우. 다 왔지? 아니야. 도착.
What is taking so long? Open this fucking door! I need to go! Open up! Hell is... Oh, God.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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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at have you done? No!
마눌님이 죽었지. 잠수. 푹. 우와. 우와, 싫어. 무서워. 한 번 더. 푹. 아니, 모르겠다. 날 잡겠지. 왜? 와. 한 번 더 푹. 한 번 더. 잠수.
이번엔 딸이야. 아, 아, 잠수 푹. 내 딸라고. 내가 미쳤지. 그림에 미쳤어. 눈 떠 빨리. 내 눈깔이.
Finally, someone had to bear witness. I couldn't just look at my own work. Art and the artist needed an audience, a critical eye on things. I knew what I had to do. I gouged it, scooped it up like ice cream.
꺼.
Felt like a butcher, a monster, but at least there was to come something beautiful from all this filth.
미쳤다. 단단히 미쳤어. 뭐하는 짓거리야. 그림을 그리다가 죽겠다. 아, 네, 빌어먹을. 코인을 먹고. 됐지? 왜 반응이 없지? 이거 아니야? 아, 두 개째. 됐지? 왕. 와. 와우. 코인이 또 어디에 있지? 여기 있네. 끝났다.
우와. 그 다음에 이쪽으로. 우와. 코인이 어디에 있지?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있지? 쓰레기가 작살난다. 여기 있다. 요거 내 거야. 아이큐. 생겼고. 에? 두끈. 내 심장. 에. 야, 빨리 해. 날라갔다. 이번엔 이쪽으로. 요거 먹고, 요거 먹고, 끝. 짠. 퍽. 와. 날라갔다. 어느 쪽, 어느 쪽, 어느 쪽. 주방으로. 이거지? 아, 그래? 아, 요거 먹고 추를 올리고 끝. 에? 에? 끝이야? 끝난 거 아니야? 또 있어? 또 어디에 있길래? 오! 심장. 다 끝난 거 아닌가? 우와. 끝났다. 이걸로 끝났지? 왜 반응이 없지? 에에에에에. 내가 토하겠어. 이씨.
두근 두근. 아, 어지러워 죽겠네. 어우. 돌아왔다. 눈깔이.
Yes! That's it! <laughs> It's beautiful. Perfect. Just like I always imagined. What is this? I don't understand. No. Stop it. Please.
안 돼, 내 그림.
Close. This time.
또 망쳤어.
I almost had it.
이게 몇 번째야. 빌어먹을. 내가 좀비를 그리다니. 어, 기분 나빠. 에휴, 망했다. 난 망했어. 다 망쳤지. 다시 가는 거야. 다시 가는 거라고. 가자. 아, 들어왔다. 또 그려. 팍팍 그리는 거야.